실은 비밀인데 대통령이 대통령이
어, 어. 어, 예, 예, 예.
<laughs> 첫 번째라 안에 들어가면
어, 어. 안녕하십니까. 액션TV 조성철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전진숙 전 청와대 행정관과 자리했습니다. 어, 먼저 우리 어, 전 의원님 소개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전진숙입니다. 이십 년 정도 지역에서 시민사회에서 활동을 하다가 아마 이천십 년이었던 것 같아요. 중앙당 수혈 그때 많이 했죠. 정치를 새롭게 변화하려고 이천십 년에 중앙당의 수혈 코스로 들어와서 북구의 비례대표로 사 년 하고 시의회 여성전략구가 생겨서 저도 열심히 <laughs> 활동을 해서, 어, 시의원 사 년 할, 지난 유월 임기 끝났었어요.
예, 예, 예. 어, <laughs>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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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리고 나서 청와대 가서, 어, 대통령을 모시는 영광을 누리고 내려왔습니다.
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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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그 청와대 시민사회수석실 제도개혁 비서관실 행정관으로 근무하셨잖아요.
네. 예.
주로 어떤 일을 하는 곳이에요, 그곳은?
어, 저희는 조금 시민사회 수석실에서도 약간은, 어, 좀 특색 있는 비서관실 중에 하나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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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도 개혁이라고 이야기했잖아요.
그러니까요. 예, 예.
그래서 첫 번째는 실은 전 국민들이 어떤 문제를 풀어가는 데 있어서 되게 어려운 게 되게 많고 여러 가지의 기득권에 부딪히다 보면 풀기가 되게 어렵잖아요.
음, 예. 음, 예, 예, 예.
그래서 서신민원을 대통령에게 직접 쓰기도 합니다.
예,
그 서신민원을 받아서 전체적으로 각 부처에게 필요한 사안들은 전달하기도 하고요.
예,
또 하나는, 어, 제도 개혁을, 제도를 어떤 개선하기 위한, 어, 일들이 되게 많잖아요. 우리가 실생활을 하다 보면 여러 가지 불편한 점들이 법적으로 걸린 것도 많고 제도가 좀, 어, 이건 좀 바뀌었으면 좋겠다 이런 생각도 많이 하는데 그런 걸 바뀌는데 저희가 담당을 했던 거는 이천십팔 년 삼월에 정부혁신 종합추진계획이라고 하는 걸 발표를 했어요.
예, 예, 예.
어, 우리 국정과제 백 대 과제 중에 여덟 번째가 정부혁신 사회혁신이라고 하는 과제인데 그 정부혁신을 이루기 위해서 추진 과제를 발표를 하게 되고 되었는데 저는 주로 이제 정부혁신, 지방행정혁신, 사회혁신 이쪽 분야를 담당을 했습니다.
음. 얼른 듣기에는 굉장히 포괄적으로 들리거든요.
네. <laughs> 네.
어, 그럼 다양한 분야의 어떤 그 업무 접근이 있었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예.
어떤가요? 뭐 좀 뭐 에피소드가 있었다든지, 뭐 대통령하고 관련된 뭐 감동적인 사연이 있었다거나.
아. <laughs> 딱딱한 곳입니다.
<laughs> 예.
<laughs> 정부혁신은.
아, 예, 예.
어, 실은 지방정부에서는 매년 어, 지자체 선거가 끝나면 나면 각 지방자치단체장이 어, 어떻게 하면 혁신을 하기 위한 혁신 계획들을 되게 많이 세워서 오히려 혁신하면 아유, 지겹다 막 이런 생각도 하시기도 해요.
음. 예. 예. 그렇기도 할 것 같아요. 예.
예, 실제로. 근데 이제 중앙정부는 원래 저희 정부가 인수위원회 없이 이렇게 들어갔었잖아요.
네, 그랬죠.
그래서 정부의 일하는 방식, 어떻게 하면 좀 더 적극적인 방식으로 일을 할 것인가라고 하는 이런 내용부터 시작을 해서, 어, 시민사회가 담당해야 될 영역을 조금 변화시켜내는 역까지 완전히 포괄적이에요.
그랬죠. 예.
그러니까 뭐 기본은 사회적 가치 실현을 위한 어, 재정 투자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
음, 음,
그래서 그 중에 나온 게 국민참여 예산제 같은 것도 그 하나이고요.
음. 예, 예,
그리고 이제 참여와 협력을 어, 토대로 하는 정부를 만들기 위한 여러 가지의 액션들이 있을 거잖아요.
예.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는 신뢰받는 정부를 만들기 위해서는 어, 공무원들의 상이 어떻게 변화되고 일하는 방식을 어떻게 해야 될 것인가라고 하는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많이 있는데, 거기까지 하다 보니까 혁신이라고 하는 이름 안에 엄청나게 많은 것들을 어, 포괄해서 넣기도 하죠.
음. 그, 음, 예.
근데 아시겠지만 중앙이 잘한다 해서 지방이 다 잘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하나의 축에 갖고 있는 게 지방행정혁신. 어, 지방이, 왜냐면 중앙 정책을 만든다 하더라도 이것이 바로미터는 시민들이고 시민들의 바로미터는 지방정부이잖아요. 그래서 제가 담당했던 거는 지방행정혁신에 관련된 내용도 포함이 좀 되어 있습니다.
예. 어, 일반 시민들은 정말 청와대 하면 그 굉장히 궁금한 점도 많고, 청와대에 있는 사람들은 어떻게 생활하고 대통령하고는 뭐 어떻게 뭐, 어, <laughs> 뭐 이런가 뭐 이런 어때요?
자주 만나나? 뭐 이런 거? <laughs> 아.
좀 그 지역민들이 어, 어, 청와대는 어떤 곳인가?
<laughs>
어?
예.
그런 거에 대한 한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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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제가 거꾸로 이야기하면 대통령을, 대통령을 식당에서 딱 한 번 뵀어요.
아, 그래요?
저희 대통령이 백숙을 좋아해요.
어, 어, 그래요?
백숙을. 그래서 저희 청와대 행정관들 내에 백숙이 나온 날은 오늘은 틀림없이 대통령 네 분이 식당에 오시지 않을까 해서 막 식당으로 점심시간에 달려가는 <laughs> 되게 좋아하고요.
어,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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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그래요? 예,
청와대에서는 즐거운 게 세 가지가 있다고 제가 착 들어가더니 선배님들께서 저한테 오라고 하더니 청와대에 세, 삼락이 있다.
예, 어, 예.
그래서 궁금하잖아요.
아, 삼락. 예,
자, 뭡니까? 첫 번째, 저희들이 보통 아침에 빨리 출근한 사람은 네 시 반부터 출근을 해요.
예, 예.
보통 한 일곱 시 전에는 대부분 다 들어가니까 이제 새벽밥을 안 먹고 오잖아요.
음, 오, 예.
밥을. 청와대 아침밥이 세 끼 중에 제일 좋아요.
아, 그래요?
어, 되게 맛있는 게 많이 나와요.
어, 아, 그래요?
솔직히.
예, 예.
<laughs> 첫 번째라.
어, 어,
안에 들어가면 계곡이 있어요. 제가 들어갔던 시기가 작년에 단풍이 되게 이뻤잖아요.
어, 예. 예, 예, 예.
가장 아름다웠을 때인데 그 물이 이렇게 흐르는데 산에 따로 가지 않아도 좋을 정도의 산책로가 있습니다.
음, 예. 예, 예, 예.
예.
북한산 되는 건가요?
북악산 바로 밑에인데요.
예, 예, 예.
실은 비밀인데요.
어, 예, 예.
거기 물은 인공물이에요.
예.
<laughs> 인공.
아, 그래요?
예.
예.
그리고 한 가지가 연무관이라고 경호인도 다니고 저희 직원들도 다니는 수영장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경호원들, 예. 예. 어, 어, 그래요?
연무관 안에가.
예.
한 번도 못 가봤어요.
뭐, 아우.
수영복을 입을 자신이 없어서. <laughs> 근데 거꾸로 어, 거기가 물 수질도 되게 이제 대통령을 모시는 바로 밑에서 모시는 사람들이니까 수질 되게 좋고 그렇게 멋지다고 하대요.
<laughs> 예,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예. 어.
그래서 세 가지 예, 락.
아, 경호원들이 또 와서 수영하고 있으면 뭔가 하드웨어가 <laughs> 다른 느낌이 있긴 하겠네.
예. 아, 예. 차마 뭐라고 말씀 못 드리겠고요.
아, 예, 예.
그래서 세 가지 락이 있다고 이야기를 해요.
어, 아, 그래요.
어, 그래서 저희들도 뭐 그런 거는 깨알같이 느끼는 재미.
예. 음, 예, 예.
근데 제가 이제 저희가 아침 일찍 출근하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작년에 시월에 들어갔으니까 금방 이제 아침에 저녁 가면은 새벽에 오면은 별이 떠 있을 때가 있어요.
굉장히 일찍 예, 예.
진짜 달 떠 있고 이러, 이렇게 가잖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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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러니까 막 일찍 저는 뭐 다섯 시, 여섯 시에 출근하는 건 아닌데 일곱 시 정도 가도 그러다가 삼월 정도 되니까 날이 밝아졌는데 저희 어떤 행정관하고 둘이 가다가 우리 오늘 지각한 거 아니야?
예, 아, 예, 음, 예.
<laughs> 그런 거야. 늘 아침에 캄캄할 때 들어가다 갑자기 밝아지니까 막, 예, 이런, 그런 경험도 있네요.
<laughs> 아, 예, 예. 예, 예, 예. 그렇죠. 이제 해가 빨리 뜨고 그러니까. 아, 예.
예.
그 지역에서 시의원 구원을 하셨잖아요.
네.
예, 지역에서 정치 활동을 하시고 또 시민단체 활동도 하시고 하셨는데 청와대 모든 권력이 사실 집중돼 있는 곳이라 해도 과언이 아닌데 청와대에서 활동하시면서 지역 정치에 대한 또 고민이 있었을 것 같아요.
<laughs> 네, 네.
어떠신가요? 중앙에서 보는 어떤 지방 정치, 지역 정치.
저는 가장 안타까웠던 것 중에 하나가 지방자치법이 통과가 되면 지역이 굉장히 많은 변화가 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기대를 하고 있잖아요.
예. 네.
물론 오죠.
예.
그런데 지금 현재 이 국회 상황에서 이십 대 국회에서 과연 지방자치법이 통과될 거냐고 하는 문제에 대해서는 별로 그다지 긍정적이진 않는 건데, 그러면 그 사회에 우리는 손을 내고 있을 것인가.
음.
물론 모든 지방정부가 분권을, 분권화 시대를 맞이하기 위해서 준비는 하고 있는데, 또 지역으로 내려가면 그 지방 분권을 준비하기 위한 몸부, 그 몸놀림이나 이런 것들이 좀 빠르게 움직이고 있느냐 하는 문제는 좀 별개의 문제라고 생각을 해요.
음.
근데 이제 지역이라고 하는 것을 보면 중앙정치와 정책에 지역의 요구와 목소리가 명확하게 반영되어 있는가라고 하는 부분에 대해서는 저는 청와대에서 일을 하면서도 솔직히 물음표입니다. 늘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으나 직접적인 소통의 구조를 갖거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는 대단히 많이 부족하다고 생각을 하고, 예.
그렇죠. 보통 보면 현장에 해법이 있는 경우가 많잖아요.
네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제 그런 활동이 기반이 되면 시행착오가 적을 수 있고 이제 그런 측면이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아무튼 좋은 경험을 했다는 생각이 들기도 하고, 그런데 이제 또 지역에서 지난 팔 년간 하신 건가요? 구의원 한 차례, 시의원 차례.
구원 사 년, 시원 사 년, 네.
상당히 보람 있는 시간이었을 것 같은데요. 그때 활동에 대해서 잠깐 말씀해 주실래요?
<laughs> 어, 제가 시민사회 활동을 근 이십 년 정도 했어요.
예. 예. 아, 그래요?
예, 여성단체에서 주 활동을 했는데 아마 구의원 사 년은, 어, 구의회 그리고 구청, 음, 기초자치단체가 어떤 성평등의 문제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실현할 것인가에 대한 문제에 많이 초점이 좀 가 있었던 건 사실인 것 같아요.
어, 굉장히 오랫동안 하셨구나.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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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그리고 시의회 활동을 하면서 제가 이천십사 년 육사 지방선거를 통해서 시의원으로 드-, 예, 들어갔는데요.
예.
이천십사 년 사월 십육일 날이 세월호 사건이 터진 날이잖아요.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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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어, 제가 약속했던 게 딱 하나 있어요.
예.
예. 제 사, 사 년 시의원 활동을 우리 어린 청소년을 위해 쓰겠다.
음.
어, 살아있는 사람으로서 아이들에게 할 수 있는 거는 이 아, 친구들이 어떤 놀 권리, 학습할 권리, 그리고 자유롭게 일할 권리를 충분히 보장하는 사회를 만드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했던 거고요.
음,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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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아마 시의원 사 년 동안에 주력은 청소년들이 이런 권리 행사를 할 수 있도록 했던 것.
음,
그 중에 이제 하나가 청소년 노동인권센터를 전국이 최초로 만들거나 청소년 의회를 해서 아이들이 학-, 정치적 학습을 할 수 있는 기회, 그리고 동네로 돌아가면 청소년 문화의 집이나 이런 것들을 확대를 하면서, 어, 학교 밖에서 아이들이 충분히 사회를 학습할 수 있고, 어, 놀 수 있는 권리, 이런 것들을 주력을 했던 게 사실이고요.
음. 네. 음, 네, 예. 음. 음.
어, 예.
어떠신가요? 그러면 그런 이제 뭐 조례도 만들고 여러 가지 이제 활동을 겸해서 같이 했을 텐데 어떤 좀 좋은 결과가 있었던 그런 사례가 있습니까? 진행이 완결적인 상황에서 아, 이건 내가 정말 청소년을 위한 이 일은 내가 정말 보람되다.
어, 네. <laughs>
뭐 아주 구체적으로 뭐, 예.
네. 제가 아마 이천십칠 년 음, 말에, 말에 청, 전국에 있는 청소년들 한 육백 명 정도가 무작위로 투표를 해서 청소년 희망 대상이라고 하는 걸 뽑은 적이 있어요.
어, 희망 대상이요.
그, 예. 근데 그 핵심의 화두는 청소년 노동 인권이라고 하는 문제가 있었어요.
예.
그러니까 특성화고등학교 다니는 아이들이 실습 나가서 당하는 문제, 또 아르바이트 하면서 많은 사람들이 당하는 문제, 이런 것들이 되게 많았는데 그때 중심 화두가 청소년 노동 인권이었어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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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요. 한참 사회 문제 됐던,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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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렇죠.
근데 이제 무작위로 아마 선출해서 고등학생들 투표를 하고 저희가 했던 활동을 그냥 올렸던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어느 날 갑자기 제가 선정됐다고 에, 통보가 와서 제가 너무 놀란 경험이 한 번 있어요. 보통의 상들은 자기가 어떻게 어떻게 활동했다고 해서 다 내거든요.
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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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면 심사를 받아서 이제 하게 되는데, 그런 것처럼 청소년 노동인권센터 노동에 관-, 이 노동인권에 관련된 부분이 광주를 기점으로 해서 지금 경기도, 뭐 전남, 할 거 없이 전국에 굉장히 많이 퍼져 있어요.
음. 음. 아, 모범 사례가 된 경우가 있네요.
네네. 그래서 저도 굉장히 뿌듯한 내용 중에 하나입니다.
어. 음.
예.
네. 정말 뭐 이제 정치 활동이라는 것이 그런 측면에서 보면 굉장히 의미 있는 일인 것 같아요.
네, 그렇죠.
<laughs> 예.
어.
지금 이제 방금 말씀하셨다시피 시민단체 활동을 약 이십여 년 동안 해오셨는데요. 뭐 단체 대표도 많이 하시고 시민단체 활동을 하면서 사실은 어떤 정치하고 연관되기도 하고 행정하고도 연긴, 연관되기도 하고 그런 것들이 본인의 자산으로 정치 활동에 많은 도움이 됐을 것 같아요. 시민단체 활동은 어떠셨던가요?
예, 시민단체 활동은 제 삶의 뿌리이기도 하고 저의 정체성이기도 합니다.
네. 네.
그리고 어쩌면 제가 살아가는데 제 삶의 어떤 가치관을 만들고 원칙과 소신을 만들 수 있는 그런 터전인 것 같아요.
네. 음.
어, 시민단체 활동하면서 가장 좋았던 것은, 그리고 지금도 많은 혜택을 받았다고 생각하는 것은 정치, 경제, 사회, 문화 할 거 없이 다양한 영역에서 활동을 하고 있는 사람들과의 네트워크를 만들어진 것. 그래서 항상 깨어있는 목소리를 전달받았던 것은 저한테 지금도 여전히 굉장히 큰 도움이 되기도 하고 같이 살아가는 사람이라고 하는 동지감 같은 거를 느껴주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예. 예.
그리고 주 활동은 여성이긴 했지만 뭐 경제적인 문제, 지역의 지역 시민사회가 다루어지는 여러 가지 이슈들이 되게 많잖아요. 정치, 경제, 사회 일반의 문제를 다뤘을 때 늘 같이 했던 이런 경험들이 하나의 정책을 만들 때 어떻게 이게 만들어져야 되는지에 대한 것과 어, 시민들의 목소리를 어떻게 담아내야 되는 건지에 대한 어떤 프로세스, 과정, 어, 시민참여 과정 이런 것들을 배울 수 있었던 좋은 기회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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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이제 지금 광주에 내려온 지 얼마 안 됐긴 한데요. 이제 앞으로 활동 계획 좀 세우셨어요?
<laughs> 어, 활동 계획은 지역민들하고 더 가깝게 만나는 거이고요.
<laughs> 음.
지역민들이 무엇을 요구하는지 그 내용을 잘 받아 안고 이게 단순히 지방정부의 정책뿐만 아니라 국가정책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하는 그런 통로 역할을 하는 게 제 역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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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더불어서 광주는 모든 이들에게 특히 미래 세대들에게 기회의 땅이었으면 참 좋겠어요.
예.
어, 저도 물론 광주의 어느 한 축에서는 나이가 일정 정도 차서 <laughs> 좀 언니이기도 하지만은 미래 세대이기도 해요.
음.
그래서 이런 미래, 미래 세대들이 잘 성장할 수 있도록 하는 그런 뒷받침하는 역할, 이런 거를 해보고 싶어요.
앞으로 아무튼 좋은 정치, 어, 많이 해주시길 바라고, 이제 끝으로 우리 시민들께 한 말씀 부탁드립니다.
네, 부족한 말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광주는 말씀드린 것처럼 미래를 열어갈 수 있는 참 많은 힘을 가지고 있는 곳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우리 자신에 더불어서 시민들에게 저는 똑같은 질문을 해보고 싶어요. 광주는 과거에 묻혀 살고 있는 건 아닌지, 과거의 카르텔이 광주를 지배하고 있는 건 아닌지, 그것이 적폐라고 한다면 또는 기득권이라고 한다면 시민들과 함께 그것을 바꿔나갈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늘 함께해 주십시오.
예, 고맙습니다. 어, 오늘 정치인 어, 전진숙 우리 전 청와대 행정관과 같이 자리했는데 여러분들에게 좋은 정치인 전진숙에 대한 정보가 제공되었기를 기대합니다. 감사합니다.